혼백을 베는 검, 사신의 상징이 되는 무구, 참백도, 단순한 검이 아닌 소유자의 내면에 함께 깃들고 성장하는 존재죠. 사신으로서 단련과 수행을 통해 점차 소유자와 동조된 참백도는 저마다 하나뿐인 고유의 모습이 형성되며 소유자의 본질이 반영된 고유한 힘 또한 발휘할 수 있게 되는데 이를 해방이라고 하며 블리치가 큰 인기를 끈 이유 중 하나로 꼽히고 있죠. 오늘의 주제입니다. 소년점프 만화 블리치 연재 십삼 주년을 기념으로 사신들의 참백도 인기투표를 진행했었는데요. 과연 어떤 참백도들이 순위권에 들었을지 함께 볼까요? 참고로 이때는 영번대가 등장하기 전이어서 랭킹에 포함되지 않았으며 더불어 퀸시, 아랑칼 또한 포함되지 않은 오직 호정 십삼 대 사신들의 참백도만을 투표한 순위였습니다. 이십오 위 기상을 조종하는 사기적인 능력을 가진 참백도, 일 번대 부대장인 사사키베가 사용한 참백도 엄령환인데요. 참백도의 해방 시 레이피어의 형태로 변하는 뇌전계 참백도죠. 만해는 황황엄령 이공이라 불리며 하늘에 먹구름이 몰려오고 거대한 벼락 덩어리가 머리 위에 떨어지는 모습이 묘사될 정도로 이십오 위라는 인기 순위와는 별개로 매우 강력한 참백도죠. 이십사 위는 전 십일 번대 대장이자 팔 대 켄파치 아자시로의 참백도 우로자류입니다. 역대 켄파치가 사용한 참백도답게 상시 만해형 참백도, 외형은 모든 낭비를 없앤 날카로운 일본도라는 특이한 설정인데 아자시로 본인이 참백도를 처음 습득한 순간부터 만해를 사용할 수 있었고 모든 물질, 생물과의 융합과 동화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정령정과 융합한 우로자류는 모든 정령정의 일을 알 수 있었고 융합된 어떤 지역이든 이동할 수 있다고 아이젠 소스케의 경화수월 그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이십삼 위는 유구삽이라 불린 참백도, 가장 멋진 참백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참백도의 해방시 칼자체가 거대한 가오리를 닮은 생물로 변화하며 뱃속에 사신들을 저장할 수 있는데 이 안에서 상처를 치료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만해 사용 시 우노하나와 참백도의 진짜 본모습이 드러나는데요. 개진이라 불리는 유구삽의 본모습, 칼날부터 끝도 없는 피가 끈적하게 흘러내리고 핏물을 검기처럼 날려 공격하거나 우노하나 본인에겐 치유를 부여, 개진의 능력은 만해 시 생성된 핏물을 활용한 공방일체의 검술과 자동 회복을 겸하는 능력을 가졌었죠. 이십이 위는 작중 유일하게 등장한 유숙의 참백도죠. 십삼 번대 전부대장 시바 카이엔이 사용했던 참백도 열화입니다. 해방시 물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긴 창의 모습으로 창을 휘두를 때 끝부분에서 물이 뿜어져 나오는데요. 소유자 카이엔은 이 창을 높이 들고 돌리면서 영안만으로 파도를 일으킨 뒤 그대로 휘둘러 창날과 함께 파도로 공격하는 식으로 사용했습니다. 파괴력만큼은 시해 중에서도 최강급 참백도라 불리는 천견이 이십일 위에 랭크됐습니다. 호정대 대장 코마무라 사진이 소유한 참백도로 소유자가 검을 휘두른 방향으로 갑옷을 입은 거대한 손과 칼이 출현, 시전자의 파괴력을 극대화시킨 참백도죠. 시해가 칼을 든 손만 나오는 방식이라면 만해는 완전하게 명왕이 구현되는 방식. 만해 흑승 천견 명왕을 해방하면 코마무라의 등 뒤에 갑옷을 입은 거대한 저승여왕이 나타나며 흑승 천견 명왕은 코마무라와 동일한 동작으로 함께 검을 휘두릅니다.
벌써 이십 위인데요. 히라코 신지의 최면계 참백도 영무가 차지했습니다. 시의 해방 시 히라코의 범위 안에 들어온 모든 이는 모든 것에 대한 방향감각, 상하좌우는 물론 소리까지 반대가 되어버린다고. 한술 더 뜬 영양사 팔보색이란 만해는 무조건적으로 주변 사람들의 적과 아군의 인식을 뒤바뀌게 만들어 적은 적끼리, 아군은 아군끼리 싸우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적군이 많을수록 효율이 높아지지만 반대로 유리하면 유리할수록 효율이 극단적으로 떨어지는 기괴한 참백도였죠. 십구 위 삼보검수는 별다른 능력 없이 단순한 흉내쟁이 검으로 십일 번대 부대장 야치로의 참백도인데요. 시의 발동 시 주변에 야치로의 움직임을 따라하는 짐승들이 나타나며 능력 자체는 간단하지만 매우 독특한 원리. 간단히 살펴보면 야치로의 평공격 일 회당 삼부검수의 짐승들이 시간의 차이를 둔 연격을 발동하는 능력입니다. 즉 야치로 본인의 공격 속도 이상의 공격과 야치로 본인의 속도 그대로의 공격, 그리고 그보다 한 박자 느린 공격의 삼연격을 퍼붓는 셈이죠. 십팔 위는 십 번대 부대장 란기쿠의 토사계 참백도 회묘입니다. 해방 시 칼이 몸체가 잿더미로 변하며 흩날리고 란기쿠는 회묘의 재를 조종해 적을 베어내는데요. 회묘의 또 다른 특징으론 재로 변한 칼날이 목표에 달라붙은 상태에서 란기쿠가 칼자루를 한 번 더 휘둘러야 목표를 벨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염혈계 참백도 중에서 유일하게 형태가 변하며 등장한 참백도죠. 십칠 위 비매는 오 번대 부대장 히나모리 모모가 사용하는 염혈계 참백도로서 해방시 칠지도와 유사한 모습으로 변하며 각 검날 끝에서 화염 덩어리가 발사되는 모습이 묘사됩니다. 여담으로 비매는 모모의 나약한 마음씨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안타깝게 여기고 있다고. 블리치의 영원한 웃음벨 마다라메의 참백도 귀등환이 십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귀등환이 해방되면 창 또는 삼절곤의 형태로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는 모습, 모두의 비밀, 용문귀등환이라 불리는 만해는 삼절곤의 각 부위가 거대한 날붙이로 바뀌는데요. 싸우다 죽는 것을 영광으로 여기는 이카쿠처럼 용문귀등환은 처음부터 풀 파워를 낼 순 없고 싸우면 싸울수록 강해지는데 검날에 새겨진 용의 그림이 붉어질수록 영합도 올라가고 붉은 용이 되어야만 최대 영합을 발휘할 수 있죠. 약한데 스스로 핸디캡까지 건 요상한 참백도. 십오 위는 소세지장입니다. 사용자는 쿠로츠치 마유리. 시의 발동시 검신이 동자의 얼굴로 변하는 괴상한 참백도인데요. 능력은 마비독으로 베거나 찌른 상대의 사지를 완전히 마비시킬 수 있다고 하죠. 만해 금색 소세지장은 거대한 애벌레의 몸에 동자의 머리가 붙어있는 형상, 주위에 치사성 맹독을 퍼뜨리며 만해의 능력에 만족할 수 없었던 쿠로츠치는 마태 복인증체라는 만해로 참백도를 개조시키며 전투 중 마유리가 보낸 데이터를 토대로 상대방에게 불리한 새로운 소세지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해냈다고. 십사 위는 기술개발국 초대국장 우라하라 키스케의 참백도 홍이입니다. 시의 해방시 영합을 모종의 형태로 재구성시켜 전투에 응용하는 능력을 가졌으며 이에 더해 관음계 홍이계라 불리는 만해의 능력은 범위에 닿은 모든 것을 시전자가 원하는 대로 재구성하는 능력. 이 능력을 이용해 우라하라는 완전히 소멸된 신체 부위를 새롭게 만들어냈고 상대의 신체를 갈라버렸으며 전투 중 즉석에서 자신의 신체를 개조해 전투력을 강화시킨 모습이 그려지죠.
홍이는 평상시 지팡이의 모습으로 지팡이 모양의 칼집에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염혈계 최초이자 모든 참백도의 정점에 서 있는 최강의 참백도 류인약화가 십삼 위를 차지했는데요. 총대장 야마모토 시게쿠니의 참백도이며 시해 상태에서도 어지간한 대장들의 만해를 아득히 초월하는 수준의 강함을 가진 참백도죠. 염혈계 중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강력한 류인약화의 진짜 이름은 자나테도. 장시간 만해를 지속하면 검을 쥐고 있는 본인과 소울 소사이어티까지 태워버릴 만큼 강력하며 만해를 꺼냈다는 행위 자체만으로 발생하는 열기가 세상의 수분이란 수분은 모두 증발시킨다고. 십이 위는 이번대 대장이자 은밀기동 총사령관 소이퐁의 참백도 작봉입니다. 은밀기동 총사령관답게 작봉은 해방시 검의 모습이 아닌 마치 암살자의 무기처럼 가운데 손가락에 금속 손톱이 달린 모습으로 변하며 최초의 일격을 가한 곳에 봉문화의 무늬가 새겨지며 소이퐁이 같은 곳을 한 번 더 공격하는 것만으로 반드시 상대를 죽이는 이격결살. 시에는 전형적인 근거리 암살 기습용인데 반해 작봉의 만해, 작봉 뇌공편은 마치 자주포 같은 일격필살의 원거리 포격 형무기로 변합니다. 시해와 달리 소유자 소이퐁과의 전투 방식과는 전혀 어울리지 못하는 만해. 편 호정대 최강자 십일 번대 대장 자라키 켄파치의 참백도 야세가 십일 위에 랭크됐습니다. 소유자 자라키의 신념과 딱 맞아떨어지는 집공개 참백도, 해방시 삼에서 사 미터 크기의 거대한 도끼 같은 생김새로 별다른 능력 없이 야세는 그저 자라키의 영합을 더 높여주는 참백도로 추정되는데, 그렇지만 야세가 해방될 시 시해나 만해나 상식을 넘어설 정도의 강력한 영합을 보여준다는 것. 참백도의 해방 없이도 강했던 자라키의 전투력과 영합이 몇십 배나 올라간다고 표현되죠. 지금부터가 진정한 참백도의 인기투표라고 볼 수 있죠. 십 위입니다. 우키타케 주시로의 이도일대의 참백도 쌍허리, 한쪽 칼의 끝에서 적의 공격을 흡수하고 다른 한쪽 칼 끝에서 방출하는 것이 시해의 능력. 칼을 서로 이어주는 끈이 공격을 전달하는 매개체 역할을 하며 달려있는 다섯 개의 추를 조절해서 공격의 속도, 위력을 추가적으로 조정할 수 있다고. 쌍허리의 만해는 완결까지 밝혀진 것이 없는 게 상당히 아쉬운 점이죠. 근거리 한정으로 가장 사기적인 능력을 가진 참백도, 구 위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했던 참백도 삼 번대 부대장 키라의 차조입니다. 해방 시 칼의 몸체가 디귿자 모양의 각진 갈고리로 변하고 이를 이용해 공격할 때마다 차조에 닿은 상대의 중량을 배로 무겁게 하여 서로 칼을 부딪히면 부딪힐수록 무거워져 상대방은 제대로 무기조차 들 수 없어지죠. 키라는 무게를 참지 못하고 엎드리면서 스스로의 머리를 내밀어야 될 것이라 표현합니다. 팔 위는 아바라이 렌지의 참백도 삼위환이 차지했는데요. 시해 상태 시 커다란 대검의 모습을 한 참백도 만해는 쌍황 삼위환이라 불립니다. 원숭이 손과 비슷한 털코트가 렌지의 왼손에, 뱀머리의 해골로 보이는 형상이 렌지의 오른팔에 둘러지며 이 두 형상은 각각 원숭이 손을 비비왕, 뱀의 머리가 오로치왕이라고 불립니다. 실체화된 참백도의 성격도 둘이 매우 다른데 원숭이는 진중하고 어른스럽고 뱀머리는 경박하고 방정맞다고.
최강급 최면계 참백도 아이젠 소스케의 경화수월이 참백도 인기투표 칠 위입니다. 아이젠이 참백도를 해방하는 모습을 단 한 번이라도 눈으로 본 상대를 완전 최면에 빠뜨리는 사기급 능력, 오감을 지배하여 모든 대상을 아이젠이 원하는 대로 오인시키는 완전 최면의 능력을 가진 참백도, 블리치 세계관에서 단연코 톱 클래스에 속하는 사기급 참백도라 평가받는 검이죠. 참백도의 능력은 사신의 재능이나 내면에 따라 결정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경화수월의 완전 최면은 아이젠의 언변과 처세술을 바탕으로 사람들을 속이는 연기력에서 탄생한 능력으로 보여진다고. 화천이란 참백도와 광골이란 참백도가 한 쌍을 이룬 화천광골이 육 위입니다. 이대 총대장 쿄라쿠 슌스의 참백도죠. 어린이의 놀이를 현실로 만드는 시의 화천광골이나 동반자살을 뜻하는 만의 화천광골 고송심중이나 쿄라쿠의 능글맞은 겉모습과 더불어 그의 어두운 내면이 제대로 반영된 참백도인데요. 특히 화천광골 고송심중은 상대가 쿄라쿠를 공격한 순간부터 상대는 화천광골과 함께 서서히 죽음을 향해 다가갈 수밖에 없다고 하죠. 오 위가 조금 의외였어요. 십일 번대의 아야세 가와 유미치카의 참백도 등공작입니다. 특이하게 부르는 이름에 따라 참백도의 능력 발현 정도가 달라지는데 귀독의 참백도를 천시하는 십일 번대의 특성상 유미치카는 참백도가 싫어하는 색을 붙인 이름 등공작이라 부르며 능력을 억제하고 있었다고. 원래 이름은 유리색 공작으로 백합줄기로 변한 검신은 상대방의 영역을 휘어잡아 모조리 빨아낸다고 하는데요. 해당 영역으로 유리색 공작은 꽃을 피우며 유미치카는 이 꽃을 먹어서 상처와 영합을 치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백도들 중에서도 최상위권의 살상력, 단도의 형상을 한 이치마루긴의 참백도 신창이 사 위입니다. 칼날의 길이를 신축하는 능력으로 마치 총을 쏘는 듯한 압도적인 사정거리와 속도가 특징, 늘릴 수 있는 길이의 한계는 일반적인 참백도 길이의 약 백 배라고. 만해, 신살쟁 또한 쏘아내는 순간 먼지로 변하며 고속으로 이동한 칼날 먼지가 목표를 꿰뚫는 것인데 먼지가 된 신살쟁의 칼날은 세포부터 붕괴시키는 맹독 그 자체로서 내부에서부터 적을 죽일 수 있는 것이 신살쟁의 진정한 능력. 여러모로 소유자 이치마루긴의 인생과 굉장히 닮은 듯한 참백도였죠. 삼 위입니다. 십 번대 대장 히츠가야 토시로의 참백도 빙륜환. 자타공인 천재 최연소 대장이란 타이틀에 걸맞게 빙륜환 또한 물과 얼음과 기상을 조종하는 빙설계 최강의 참백도인데요. 대홍련 빙륜환이라 불리는 히츠가야의 진정한 만해는 희망이라는 추상적인 존재마저 얼려서 무력화시키는 수준이라고. 이 위는 육 번대 대장 바쿠야의 참백도 천분행이 차지했습니다. 천분행이란 이름과 같이 검날이 마치 천송이의 꽃잎처럼 분해돼서 흩날린다고. 진정한 이름 천분행 경험은 한 자루의 칼날이 꽃잎으로 변했던 시해와 달리 거대한 칼날이 천개나 솟아나서 흩날리는지라 꽃잎 칼날의 숫자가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천분행이 꽃잎이 휘날리는 것이라면 천분행 경험은 꽃잎이 파도로 볼 수 있죠.
단연코 최강의 공방일체의 만능형 참백도라 불리는 천본행이 이 위인데요. 과연 인기투표 일 위의 참백도는 무엇일까요? 일 위는 소울 소사이어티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설정된 참백도, 칼의 몸도 날밑도 칼자루도 모두 순백으로 칼끝에 일렁이는 냉기를 뿜어내며 냉기를 조종하는 루키아의 빙설계 참백도, 수백설이 인기투표 일 위의 참백도였습니다. 수백설의 능력은 루키아의 육체를 빙점 이하로 만드는 것으로 몸의 온도가 극한까지 내려간 루키아에게 닿는 모든 것을 얼려버릴 수 있다고. 만해 백화벌의 능력은 냉기발산의 연장선이 도신이 한정이었던 시에에 비해 전신으로 확장된다는 것이죠. 이상으로 블리치 참백도 인기투표 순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하신 분들은 어떤 참백도를 가장 좋아하셨을지 궁금하네요. 댓글에 번호 하나씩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